사맥스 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엔비디아 기업 실적 발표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전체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지도인데요. 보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전반적으로 다 상승했고요. 특별히 여기가 반도체 섹터인데요. 엔비디아가 아주 녹색이죠. 주가가 대박 상승했습니다. 자, 공포와 탐욕지수는 육십삼입니다. 자, 삼 대 지수 이티에프 에스오엑스엑스가 삼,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죠. 사백십이 불입니다. 큐큐큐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 브이오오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soxl 팔 퍼센트 상승한 십사 점 구사 불입니다. 티큐큐큐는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티이씨엘은 사 점 팔 퍼센트, 에프엔지는 오 점 칠 퍼센트, 비오엘제트는 사 점 삼 퍼센트, 유피알오는 일 점 오 상승했습니다. 자, soxl 차트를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쭉 우상향하다가 최근에 금리 인상 우려로 다시 하락하다가 지금 반등하는 그런 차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들 쭉 보시면 애플이 백사십팔 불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퍼센트대 상승한 이백오십사 불이고요. 아마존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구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자, 원화평가 현황은 마이너스 이십팔만 원 손실에 삼천칠십만 원입니다. 자, 삼성증권의 어, 계좌는요, 일억 천칠백팔십사만 원이고요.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손실이 지금 발생되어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 주요 지수 <clears throat> 마감 현황 보시면 다우존스가 삼만 삼천백오십삼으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나스닥 종합은 만 천오백구십으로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사천십이로 사천이 넘어갔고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천구백팔십팔로 무려 플러스 삼 점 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나스닥 백은 만 이천백팔십으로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주가 상승한 이유로는 이쪽 보시면은, 어, 엔비디아라는 말은 지금 없네, 그죠? 어, 엔비디아 기업 실적 호재로 상승했습니다. 자, 시장 지표를 보시면 환율이 천이백구십구 원입니다. 자, 미국 국채 십 년물은요 삼 점 팔칠삼입니다. 자, 미국 국채 이 년물 금리는 사 점 육구오, 삼 년물은 사 점 사공칠, 오 년물은 사 점 일공일입니다. 자, 에너지 더블유티아이 어, 유가가 칠십육 불로 상당히 하락 안정화되어 있고요. 브렌트유는 팔십이 불입니다.
자, 금은 상승했고요. 농축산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머니투데이 뉴스 보시면 고지대의 산소 엔비디아 삼 대 지수 반등 동력이다 되어 있습니다. 엔비디아 덕분에 주가가 대박 상승했습니다. 자, 연방준비제도 자, 사, 사, 사진을 보시면은 엔비디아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눈치를 보느라 지쳤던 시장이 엔비디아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면서 사흘 만에 활기를 되찾았다 되어 있습니다. 어제 엔비디아가 미국 증시를 살렸습니다. 자, 이날 증시는 에이아이 수혜주인 엔비디아가 장 초반부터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분위기를 이끌었다. 엔비디아의 실적은 사실 서프라이즈 아닌 서프라이즈로 평가됐다. 사 분기 실적은 전년에 비하면 반토막 난 것이지만 월가 예상치보다는 높았다. 여기에 전문가들은 예상치를 넘어섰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메이커가 업계에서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에이아이 시장이라는 새로운 성장 시장을 얻었다는 점에 주목하면서 주가는 대박 상승했습니다. 요즘 최고 유명한 챗지피티 최대 수혜주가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나머지는 참고해 주시고요. 자, 항공 분야 성장세, 전기차 옥석 가리기, 요, 요 뉴스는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하이킹에 필요한 산소가 고갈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제는 엔비디아가 어, 나스닥을 살렸습니다. 자, 지금 십 년에 백 배간 에스엑스엘과 티큐큐큐로 삼 배 레버리지죠. 이백억 만들기는 지속되고 있고요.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엔비디아가 요 에스엑스엘에 속해 있는데 어제 엔비디아 덕분에 무려 팔, 팔 퍼센트 이상 대박 상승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성투하셔서 우리 모두 큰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부자 되십시오. 구독 감사드립니다.